네, 공사 끝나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문을 열 수 있습니다. 네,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잠겨 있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잠겨 있습니다. 네, 이제 열면 열립니다. 네, 그리고 여기는 잠겨 있습니다. 여기는 열려 있고요. 요거는 비상 스위치입니다. 만약에 무슨 문제가 생겨가지고 문을 강제로 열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누르시면 불이 다 꺼져 있습니다. 저기도 꺼져 있죠. 지금은 그냥 이렇게 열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다시 켜주면 됩니다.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